쿠키런 할 거야.
싫어.
네.
아, 그래서.
쿠키런 할 거야.
그거 아니었잖아.
쿠키런 할 거야.
안 돼.
쿠키런.
안 된다고. 안 돼. 아, 애가 왜 이렇게 찌질해졌어.
네. 쿠키런.
나야, 쿠키런이야.
쿠키런.
어? 어? 나야, 쿠키런이야.
국
<laughs> 아,
987
아니, 987 말고 나야, 쿠키런이야.
987 7.
어?
응?
나야, 쿠키런이야.
쿠키.
그래.
아, 아무것도 아니야.
아, 너 목소리 존나 족같다.
뭐랬냐?
목소리 존나 족같았어, 방금.
왜?
이게 다 쿠키런 때문이야, 쿠키런 지워.
쿠키 나 진짜 지을 거야.
뭐라고?
아니야.
방금 뭐라 했어?
쿠키런 안 지을 거라고.
아, 진짜.
장땡!
아, 뭔 장땡이야, 장땡은.
녀석다 족보 맞추는 중임.
아, 니 혼자, 아, 니 혼자.
아, 원래 혼자 잘 놀잖아.
내 왕따 새끼야. 어.